와, 끝내주는 물건, 죽이는 물건.
예.
평창 마당발이 현미경으로 또 찾아냈어요.
네. 저 바위 틈에서 내려오는 물. 뒤로 한번 볼까요? 우리 물건 이겁니다.
야, 건물 보이고 건물 보이고 또 저쪽에서 카라반이 쭈르륵 보이고 저 끝에 비닐하우스도 보이고 내 눈에 보이는 건 다.
그렇죠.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평창 마당발이 찾아낸 오늘의 블록버스터 물건 어디 있는지 찾아가 볼까요? 계곡을 끼고 포장된 길로 조금만 가면 만날 수 있는데요. 얼었던 계곡이 녹고 봄이 시작되는 평창군 봉평면 진조리입니다. 천혜의 용포동 계곡을 길게 접하고 천여 평의 넓은 토지에 주거하면서 펜션과 캠핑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이곳이 오늘의 물건입니다.
야, 진짜 기가 막힌 암반으로 계곡물이 진짜 멋있게 콸콸콸콸 흘러내려오는데 계곡 폭 자체가 굉장히 넓고 양 사이드로 물을 좋아하는 이 단풍나무들이 쫙 있고 너무 멋있어요, 진짜.
네. 그렇죠. 요 가을에 단풍 그 사진 찍은 게 있거든요.
예,
예, 그거 참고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진짜 양쪽으로 단풍나무가 쫙 펼쳐져 있고 그리고 이 암반으로 흐르는 물이 정말 기가 막히게 멋있어요.
예. 예, 맞죠.
저기서 이제 뭐 암반 위로 흐르는 물 위에서 놀아도 되겠지만 여기에 진짜 이건 선녀탕이라고 하기에는 대형 풀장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대형 풀장이죠.
야, 이 초대형 풀장이 끝인 줄 알았는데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또 있어요.
네.
2단으로 그것도.
그렇죠. <laughs>
야, 이 단이 있는 곳마다 선녀탕, 대형 선녀탕 혹은 대형 풀장이 계속 있어요. 한 거리로 따지면 가장 위쪽에서부터 끝까지 거의 한 100m가 넘게 계곡에 쫙 붙어 있어요.
이 계곡에서 이 집이 최고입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아, 그럼 지금까지 본 이 계곡이 우리 물건이 가진 계곡의 끝이죠.
예. 우리 물건 중에서는 요 앞에가 끝이고, 여기는 또 서비스 면적, 군유지. 군유지가 전체적으로 한 650평.
예. 뒤쪽으로 보니까 카라반이 쪼르륵 있어요.
예. 예, 3개요.
이거는 뭐 물건 매매되면 들고 가시는 거잖아요.
아, 이거 주는 겁니다, 다.
이것도 다 포함이에요?
아, 다 포함된 거죠. 당연하죠. 카라반이 저쪽에도 하나 있고, 여기까지 가지고 4개거든요.
와. 네. 총 4개 다 주고 가신다는 거죠?
예, 예. 예, 당연하죠. 예.
네, 약속 지키셔야 돼요.
당연하죠. 예.
와. 가운데에 있는 이 주택이 살림집.
살림. 예, 살림하는 주택.
예.
예.
여기서 이제 거주를 하시면서 저 끝에 보이시는 이제 큰 건물.
예, 예. 관리를 하는 거죠. 예, 예.
저희가 이제 숙소동인가요?
저기가 이제 펜션이죠.
펜션.
예, 예.
와.
또 내가 좋아하는 우리 동생들이 있거든요.
<gasps> 야.
<laughs> 야들 참 이게 행복한 애들이에요.
<laughs>
<laughs>
야, 여기 이제 펜션동이잖아요.
그렇죠.
여름철에는 이쪽 폴딩 도어를 전체를 개방해서 시원한 자연 바람을 맞으면서 이 계곡과 함께 한 몸이 돼서 한 공간에서 즐기실 수가 있고요. 겨울철에는 이쪽 폴딩 도어를 싹 열으시면 온 가족이 모여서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이 공간, 이 전체 공간과 다시 또 한 공간이 돼서 아주 넓은 공간을 다 같이 쓰실 수 있어요. 2층에 있는 방 하나에 들어와 보니까요, 보통 펜션 방 크기의 거의 한 1.5배 크기예요. 삼연동 도어를 열고 주택 내부로 진입을 하면 바로 널찍한 거실과 다이닝 룸 그리고 키친 룸이 한 공간에 있어요. 이 물건을 얼마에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소개를 해주시는 건가요?
16억입니다.
16억!
예.
103평에 찜질방 18평, 카라반 4동, 거기에 따른 시설 다 되어 있고 이 토목공사 1000평이 다 돼 있어요.
카라반, 그렇죠. 그렇죠.
16억.
16억. 예.
와우. 보니까 이 계곡이 이렇게 좋은 계곡이 여기 있는 줄 몰랐어요.
아, 여기는 좋죠.
예.
원주에서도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여름에.
예. 아, 원주에서도 유명한 곳이에요? 예.
원주 여름에 거의 원주 시민의 반은 좀 과장이고요.
네.
3분의 1은 다 <laughs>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아, 여기 와서 놀아요?
예, 계곡물 보세요.
진짜 수양 많고요.
어우, 좋죠.
진짜 1급수가.
바위 보시면 여기가 뭐 한두 해 이루어진 계곡이 아닌 거 딱 보이시죠?
예. 이 위쪽 계곡도 좋은데 아래쪽도 또 기가 막혀요.
네. 아, 이거 우리 계곡입니다.
이거 다 우리 계곡이에요?
네, 우리 계곡입니다.
<laughs> 설마 저게 우리 물건인가요?
네, 우리 물건이에요.
야, 제가 다리 건너면서 아까 차 타고 오면서 우리가 소개할 물건이, 예, 우리 주택이 저 한옥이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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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야 봄 기운이 시나브로 다가오는 계곡 사이로 멋진 구름다리가 가로지르고 벚꽃나무 사이로 운치 있고 고풍스런 한옥이 들어앉은 이곳은 백운산 자락에 발원하는 원주시 신림면 금창계곡입니다. 중앙고속도로 신림IC에서 5km, 신림면 시가지에서 3km 남짓한 거리를 계곡 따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오르다 보면 한 폭의 수채화 같은 아름다운 한옥이 우리 눈 속으로 쏙 들어옵니다.
지금 이거 건너편에 이쪽도 우리 토지잖아요.
네. 네, 일부가 저희 토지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50평 두 동.
네, 맞아요. 두 동.
근데 앞에 물놀이 할 수 있게 계곡도 굉장히 커요.
네네.
바로 뒤쪽에 기가 막힌 임도로 산책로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없는 게 없는 거잖아요.
없어요. <laughs> 엄청 좋아요.
<laughs> 주차 공간을 지나서 처음으로 나온 이 한옥주택.
네. 네네. 네. 요게 20평.
아, 20평, 20평, 30평 이렇게 두 동이 있는 거죠?
네네. 네, 두 동이 있습니다.
아, 야, 진짜 한옥주택 중에서도 딱 보면 이 나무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엄청 주목 구조로 엄청 되어 있죠?
예, 지금 이 처마 빼놓은 것도 부잣집에서 뺄 수 있는 최대 최대 길이로 빼놓은 거예요, 지금.
네. 네.
데크 뽑아놓은 공간 보세요.
네.
이 아래쪽에 철골 구조물 만들어 갖고 계곡 바로 앞까지 그냥 데크를 싹 뽑아놨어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진짜 우리나라에는 여러 계곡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딱 놀기 좋은 폭의 계곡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예. 나무들이 물을 향해서 이렇게 그늘막을, 자연 그늘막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형상이잖아요.
네. 네네.
딱 지금 수영 자체가.
네. 네.
여름에 여기 와서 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구름다리가 있어요.
네, 여기 좋죠?
예.
<laughs> 튼튼하죠?
와, 나무도 와. 야, 이 정도 규모의 구름다리는 보통 관광지 가야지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예.
굉장히 오래됐는데 아주 튼튼해요.
와. 예. 저 아래 소 보세요. 와.
<laughs> 제일 좋아하는 곳이잖아.
소장님, 예. 소장님 들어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야, 지금 이 구름다리의 난간에 군데군데 이제 여기 이제 화분 꽂는 거죠?
네. 그렇죠. 이거 화분거리입니다.
예. 화분 꽂아서 예쁜 꽃들 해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네. 예쁘죠?
이 아래쪽에 지금 계곡 풍경이, 야, 이건 어디 진짜 내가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계곡이에요.
네. 너무 밝죠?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 오는 손님들만 단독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여기도 우리 토지이기 때문에, 예, 여기도 우리 토지이기 때문에 여기도 뭐 만약에 내가 간단하게 뭐 텐트를 치거나 이런 것들은 이용이 가능한 내 토지잖아요.
여기 정도까지가 아마 우리 토지 같아요. 예. 네네. 네. 여기서 가능하시죠.
그죠?
예.
예.
고즈넉한 백운산 자락에 금창계곡을 낀 우리 토지의 전체 면적은 대지와 임야 세 필지로 총 1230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입니다. 계곡을 바라보고 지어진 좌우 두 채의 한옥은 각각 30평과 20평으로 2008년 건축됐으며 가장 품질 좋은 통나무와 고풍스런 기와로 지어진 멋스러운 건축물입니다.
앞쪽에 약간 옛날 그 툇마루처럼 공간이 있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큼지막한, 예.
툇마루. 네네. 네네. 네. 네. 놀라실걸요?
<laughs> 놀랐죠? 벌써 놀랐죠?
놀랐죠?
예.
<laughs>
큼지막한 거실 겸 주방 공간이 같이 있는.
멋스럽죠?
예. 야, 이렇게 좋은 우리 물건 얼마인가요?
가격은 6억입니다.
네. 6억이요?
네.
계곡을 따라서 펜션들이 늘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펜션은 계곡에 접근하기 딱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요. 석축 위쪽으로 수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단풍나무가 특히나 엄청나게 멋있게 잘 자라 있어요. 공작 단풍도 보이고요. 일반 단풍나무도 보이고 적단풍도 보이고, 단풍나무에 이렇게 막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마치 숲속 안에 있는 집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고요.
지금 보시면 이 조경을 엄청 잘 해놨어요. 자연석 자체도 굉장히 예쁘고요. 꽃잔디 막 심어놓은 것들 지금 환경도 너무 잘 이루어져 있고요. 야, 올라와 보니까 바로 이제 야외에서 바베큐 할 수 있는 시설이 있고요. 여기 파고라 안에서 뭐 식사를 하시거나 바베큐를 하시거나 재미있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조경 너무 잘 해놓으셨고요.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도 널찍하게 있어요. 각 방마다 그 앞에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또 별도로 만들어 놨고요. 아, 수목이 많아서 좋은 게 제가 이렇게 쭉 둘러보는데 나무들이 큼지막하다 보니까 덥지가 않아요. 나무들이 그늘을 이렇게 다 감싸주고 있으니까 전혀 덥지가 않고 구경할 맛 나네요. 펜션동 같은 경우에는 숙소 자체가 5개 호실이 있고요. 아래쪽에 3개, 위쪽에 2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워낙에 계곡이 좋다 보니까 영업이 잘 돼요. 성업하고 있습니다. 가장 끝쪽에 위치한 초롱꽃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와서 신발 벗는 공간이 있고요. 안에는 굉장히 심플한 원룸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방에 간단한 음식 할 수 있는 작은 싱크대 있고요. 끝쪽에 욕실 겸 화장실 있고요. 구조 자체는 약간 옛날 구조예요. 근데 안에 관리 상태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2층에도 이렇게 나와서 계곡물 바라봐도 되고 이 공간에서 아이들이랑 놀아도 되고 사랑하는 연인과 같이 있어도 되는 그런 작은 공간이 또 있어요. 와, 계곡 보세요. 하... 양양군 현북면 어성전리에 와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법수치 계곡이에요. 와, 진짜 계곡물 끝내주고요. 여름 휴양객들이 이 법수치 계곡을 엄청 많이 찾아와요. 수심 자체가 정말 놀기 좋은 수심이에요. 와, 진짜 수영복 갖고 올 걸 그랬어요. 진짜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고요.
화면으로만 봐도 집주인 부부의 깔끔함이 느껴지는 우리 펜션. 토지 면적은 펜션과 관리동을 합해서 1006제곱미터 304평이지만 연 2만원대의 임대료로 사용하는 군유지와 부지 내에 편입된 도로까지 합하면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800여 평에 달한다고 합니다. 경량 철골 구조의 펜션동은 278.5제곱미터 84평으로 2층 5개 호실로 이루어졌고요. 관리동은 88제곱미터 27평의 단층 경량 철골 건물입니다. 양양 IC에서 25분 거리에 위치해서 접근성 또한 뛰어나고요. 하조대해변까지도 15분이면 접근 가능하기 때문에 계곡과 바다를 아우르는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와, 진짜 기가 막힌 계곡을 가지고 있는 우리 펜션 쭉 둘러보셨는데요. 17년 동안 진짜 정으로 만든 집을 정으로 관리를 정말 잘하셨어요. 제가 지금까지 둘러본 펜션 중에 관리가 제일 잘 돼 있다고 진짜 제가 단언합니다. 예. 그러한 우리 펜션 가격은 6억 7천이고요. 양양군에 요즘 펜션이나 토지, 부동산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좋은 물건 좋은 분께서 빨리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아, 진짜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지금 저희 채널의 영상들처럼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most heaven, West Virginia, Blue Ridge Mountains, Shenandoah River. Life is old there, older than the trees, younger than the mountains, growing like a breeze. Country roads, take me home.